공룡 발자국을 따라서 구경해봐. 와, 이건 뭐야? 옛날 공룡 시대 살았던 돌고래 아니야? 여기 플레시오사우루스 애기도 있어. 여기. 보여?
엄마, 이거 제일 큰 물고기.
제일 큰 물고기래? 아, 실로캔스. 맞아. 그냥 이쪽. 이거 봐. 엄청 큰 지네 아니야? 이거? 또 화살표를 따라서 구경하는 거야.
엄마, 얘.
이야, 이거 봐. 공룡시대 잠자리. 엄청 커. 봤어? 디메트로돈이다. 이렇게 돌았더니 권유리가 제일 좋아하는 스피노사우루스 아니에요?
얘도 움직인다.
와, 엄청 크다. 권유라 어떤 거 같아? 멋진 거 같아?
응.
어.
우리 이제 나가보자.
어디 나가? 너 무서워서 그러지?
아니, 다른 거로 보려고.
아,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된대. 여길 지나서 가야 돼. 여기.
지나자.
지나자.